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의 부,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죄를 짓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사람이 죄를 지을 용기가 어디서 나올까요? 예, 죄를 지어도 그 죄에 대해서 화를 내거나 또 혼내줄 사람이 없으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인격적인 자기보다 예, 이렇게 어, 자기 위에 있는 어떤 인격적 존재가 없다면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않고 죄를 짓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치안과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범죄들이 억제되어지는 그런 어, 국가지요. 그러나 이제 이런 치안이 확보되지 않으면 사람들이 예, 죄를 많이 짓게 됩니다. 폭동이 일어나면 치안이 무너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치안이 무너지면 사람들이 쉽게 죄를 짓습니다. 경찰력이, 행정력이 떨어지면 흑인들이 예전에 그 미국에서 폭동이 일어날 때처럼 그냥 막 마구잡이로 죄를 짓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두려움이 사라져버리고 이런 책망할, 이것을 지, 징책할 권력이 없을 때 사람들은 죄를 쉽게 쉽게 짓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악해진 사람들은 예, 그 죄에 물들어서 그 죄가 점점 점점 더 강도가 어, 세지는, 죄의 강도가 더욱더 지나치게 되는, 그래서 오늘 본문 예, 점점 그들이 악을 행하는 것이 지나쳐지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되게 예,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으로부터 칭찬이나 책망을 통해서 교육을 받습니다. 그래서 예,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책망하는 일이 없으면 아 이게 잘못인가 아닌가를 구분을 못하게 되죠. 잘못의 결과를 직접 경험하기 전까지는 이것이 잘못이었다라고 느끼지 못하는 예, 그런 삶을 살게 되죠. 자기가 어, 뜨거운 주전자에 손을 대려고 할 때에 부모님이 이건 뜨거우니까 만지면 안 돼 라고 합니다. 약간 격양된 어조로 혼내듯이 말하죠. 안 된다는 말을 그냥 기분 좋게 안 돼 하면서 웃으면서 안 돼 하지 않고 이렇게 안 돼 하면서 얼굴에 인상을 쓰면서 약간 톤을 높이고 굉장히 어떤 그 공포감을 약간 담아서 그렇게 안 된다고 표현을 합니다. 왜 그렇게 하죠? 이게 안 되는 것을 무섭게 말할 때 훨씬 더 효과적으로 아이들이 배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경고라는 것은 약간 무섭고 괴로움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스타일로 경고를 해야 됩니다. 왜 경고를 무섭게 해야 되느냐? 예. 여러분들 뜨거운 주전자에 손을 직접 대면 어떻습니까? 대게 됩니다. 손이 다 데어버립니다. 그러면 그 뒤에 화상을 입게 되고요. 화상을 입게 되면 이것이 통증을 많이 수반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굉장한 이 공포감, 두려움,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 외상 후 스트레스라고 하죠. 트라우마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직접 경험하면 트라우마라는 것을 겪게 됩니다. 제가 아는 친구가 예, 본인이 운전한 것도 아니고 보조석에 앉아 있다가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운전자 바로 옆에 보조석에 앉아 있다가 예, 정면으로 이렇게 차와, 어, 마주오는 차와 부딪히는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그 뒤로 그 앞좌석에 앉지를 못합니다. 앉아 있는데 조금만 앞에 뭐가 물체가 스쳐 지나가기만 해도 이렇게 몸소리치고 으 하고 공포스러워하고 두려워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뒷자리, 친구하고 같이 차를 동승하는데도 뒷자리에 타려고 하고 앞자리를 못 타고 굉장히 이렇게 생활에 지장이 오게 됩니다. 저도 예전에 예, 이렇게 일하다가 이렇게 종이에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을 벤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종이에 베면 좀 많이 아프더라고요. 칼에 벤 것보다 좀 뭔가 통증이 굉장히 좀 더 있었습니다. 아플, 아픈. 그래서 그 뒤로 이 종이의 날카로운 면을 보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베지도 않았는데 마치 벤 것과 같은 그 약간의 통증이 몸으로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날카로운 종이를 보면 이렇게 움찔하게 되고 좀 이렇게 피하게 되고 조심하게 되고, 근데 이게 이제 공포감까지 이렇게 오게 만드는, 그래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오게 되죠. 여러분, 어떤 일이든지 그 사고나 어떤 이런 통증이 일어나는 일들을 직접 겪게 되고 또 이 고통을 본인이 직접 경험하고 체험하게 되면 이것이 교육이 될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일상에 방해가 될 수 있고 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일들을 직접 경험하는 것으로 아이들이 배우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을 지켜볼 수 없겠죠. 그래서 가르쳐야 되고 경고해야 되고 위험을 미리 알려주고 간접적으로 느끼게 하는 것이죠. 아, 얼마나 아플까. 우리는 많은 경우에 티비에서 그런 것들을 보지 않습니까? 얼마나 아플까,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몸으로 간접적으로 느낍니다. 그래서 주의하고 조심하게 됩니다. 이렇게 직접 경험하지 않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교육이고 사랑이고 어, 우리를 안전한 길로 인도하는 도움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또 부모님의 지혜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때에도 예, 그렇게 우리가 모든 죄의 결과를 다 직접적으로 경험하면서 배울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렇게 경험하는 것은 다 상처고 마음의 두려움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그것이 일상생활에 유익하지 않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미리미리 경고를 통해서, 엄한 경고를 통해서 우리가 그런 죄의 결과들을 직접 경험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자 하십니다. 특별히나 이제 최후 심판인 이제 어, 최후 심판이 있을 때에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그 심판이죠. 예, 자비가 없고 무시무시한 그런 지옥 심판이 우리에게 다가오, 우리가 아니죠. 우리는 아니겠죠. 우리에게 어쨌든 죄인들에게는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어쩌면 이 땅 가운데서 당하는 아주 아무것도 아닌, 어쩌면 그 지옥 심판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여러 가지 이 경고의 이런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말하는 그런 경험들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이것들은 무엇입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고 최후에 있을 심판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죄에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되죠. 죄에 대한 두려움을 갖습니다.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예, 마지막에 있을 자비 없는 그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아무도 없는 곳에서 은밀한 가운데 죄를 지을 때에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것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간섭을 경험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되겠죠. 반대 측면에서 볼 때 우리가 아무도 지켜보는 이 없을 때 누군가를 돕거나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 주었을 때 그것이 응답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그 기도 응답을 경험할 때 이것 또한 하나님의 칭찬으로서 우리를 교육하시는 것이죠. 장차 올 하나님의 영광을 미리 맛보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시험, 그냥 뭐 어떤 대학 입시 시험도 아닌데 모의고사를 봅니다. 보고 점수를 가지고 부모님한테 갖고 올 때 부모님이 칭찬해 주죠. 아, 잘했다. 또 학교에서는 뭐 상도 주고 상장도 줍니다. 그것이 그 아이의 일생에 뭐 당장의 어떤 결론으로 지어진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작은 일에 대해서 학교에서 칭찬이라는 것도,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칭찬이라는 것, 또 여러 가지 애정 표현으로서 이렇게 한 결과적 선한 일의 직접적인 결과를, 결과가 아니지만 그것을 맛보게 해주는 것이죠. 미리 이 선한 일들을 했을 때 얼마나 좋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예, 그 즉시로 느끼게끔 해주기 위해서 칭찬이나 또 박수 쳐주고 또 위로해주고 또 경, 어, 격려해주는 일들을 우리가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예, 그 뒤에 있을 영광을 기대하게 되고 소망하게 됩니다. 이 땅에서도 우리가 예, 아주 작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대해서 미리 어느 정도 맛보고 비춰줌으로써 그것을 우리가 갈망하며 소망하게 살아가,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을 경험하면서도 그러나 이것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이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또 은혜를 경험했지만 깨닫지 못하는 어쩌면 불쌍한 영혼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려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러한 인도하심을 경험하지 못하고 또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이 땅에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들을 많이 인생을 통해서 경험함에도 불구하고 지각이 없습니다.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스스로 또 누군가가 가르치려 할 때 그것을 거부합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아담 이후에 사람들의 본래 모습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 존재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을 찾지 않으려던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특별한 은혜를 입게 되었지요. 그것에 대한 설명이 이제 우리가 이 절 삼 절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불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예, 사람은 죄인으로 태어나서 자연스럽게 두면 그냥 죄인으로 살아가다가 예, 그 죄가 점점 더 심화되어져서 죄가 성장하여져서 결국에는 심판 받을 수밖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죄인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망하게 되겠지요. 이러한 상황을 이제 같은 예, 상황이 이제 창세기 육 장에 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노아의 시대의 때를 우리가 통하여서 그런 우리의 현실을 지금 보여주는데요. 칠 절, 창세기 육 장 칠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창세기 육 장 이 시대에 있었던 사람들과 지금 우리들과의 그 속성이 다를까요? 사람의 속성이 변화되었을까요? 변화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때 사람들이나 지금 사람들이나 똑같은데 멸망당할 존재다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는 다 심판받아, 심판받아 마땅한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죽어야 할 우리 사람들을 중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라는 것을 끼치십니다. 그래서 그 뒤에 바로 이어서서 노아가 등장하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육 장 팔 절에 보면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구 절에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노아가 이제 구원받을 사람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먼저 어떤 일이 벌어지면 하나님이 은혜를 끼치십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입히시고 그 다음에 구 절에 나오는 것이 노아는 의인이요 라고 나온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노아가 의인이 되고 당대의 완전한 자가 됩니다. 노아는 뭡니까? 노아도 똑같은 죄인입니다. 그런데 죄인의 속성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임하여서 죄인으로 살아간 것이 아니라 의인으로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끼치셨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었답니다. 이것이 우리가 구원받는 순서죠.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임하고 우리가 그 구원받을 만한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의인으로 살아가야죠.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 다음 결과는 뭡니까? 우리가 의인이 되는 것이죠. 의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의인이 될 수 없는 우리의 그 연약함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짊어지시고 우리가 의인 될 수 있게끔 성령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은혜 받는, 그 은혜 받고 의인 되어짐의 이 순서죠. 우리가 의인이었기 때문에 은혜를 입어 구원받는 게 아니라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의인의 삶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예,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의인으로 살아가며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 예수, 예, 예수님의 십자가로 다 씻음 받고 예, 과거에 지은 죄를 용서받습니다. 그리고 거듭난 인생을 살아가며 아직 성화되지 못한 앞으로 지을 죄에 대한 죄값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충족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인으로 행세하며 의인의 삶을 추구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매 순간순간의 격려와 칭찬과 은혜를 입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아주 작은 의를 행했을 뿐인데도 하나님의 격려가 있습니다. 아주 작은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의 책망이 있습니다. 그럼 무슨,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왜 동행하십니까? 우리가 의인된 삶을 살아가라라는 것이죠. 의인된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죄로부터 구원함을 받고 구별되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죄인된 사람, 우리가 이 구원받은 것은 놀라운 일이다라는 것이죠. 놀랍습니다. 은혜고 감사한 일이죠. 신비한 일입니다. 사 절의 말씀 우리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입니다. 시작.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자, 많은 사람들은 무지하여서 일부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게 합니다. 마치 식인을 한 것 같이 표현되어져 있죠. 이 사람들의 이 죄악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악행하는 것이 점점 더 무절제해지고 잔혹해지는 것을 묘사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중에서 구원받을 사람을 하나님께서 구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구원은 매우 소수가 받는 것입니다. 대다수가 죄인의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고 일부 백성들만을 구원의 하나님의 대상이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왈가왈부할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 죽음의 길을 걸어가고 죄를 짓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 은혜를 받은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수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예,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무슨 얘기입니까? 구원받는 사람은 많지 않다라는 거죠. 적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찾고 기도하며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 대다수에게 주어진 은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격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여기 앉으신 분들은 소수이시고 우리가 주일날 예배 드리는 분들도 소수입니다. 적은 숫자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볼 때 많아 보이겠지만 그러나 모든 인류 중에 구원받는 사람의 숫자를 비교해 보았을 때 많지 않은 숫자다라는 것입니다. 적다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은 넓은 길, 멸망으로 인도하는 넓은 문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예수님이 바라보실 때의 현실이죠. 그렇다면 종국에 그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지 못하고 아주 소수가 구원받아 하나님 앞에 백성으로 주님 나라에 인도되어지게 됩니다.
그랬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감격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더 할 말이 없습니다. 나는 구원받았는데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할 뿐이겠죠. 아무튼 우리는 이렇게 죄인의 속성 가운데 살아가고 있, 있는데에 많이 구원받지 못하는 은혜를 입고 그 구원의 은혜 속에 우리가 선택받아 택한 백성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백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별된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육 절의 말씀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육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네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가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그들이 두려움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라는 부분이 조금 잘 이해가 안 되는 문장이긴 한데요. 이거, 이 뜻을 해석해 보면 이렇습니다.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두려워하게 된다라는 것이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죄를 짓습니까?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넉넉하게 죄를 짓고 과하게 죄를 짓고 그 죄가 점점 아름답게 성장하겠죠. 아주 매력적으로 성장하면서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죄 짓는 것을 자랑하며 드러내던 그 장소, 아무 두려움도 없고 부끄러움도 없이 죄를 지었던 그 장소, 영원할 것 같았던 그 장소가 그 자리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 자리에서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 사람들은 두려움 없이 죄를 지었다가 후에는 크게 두려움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그랬고, 뭐 로마의 예, 뭐 그런 도시들 가운데서도 그런 일들이 있었고, 많은 그 죄악된 성읍들이 그 자리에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이 땅에서도 마찬가지 일들이 벌어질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 없다라고 당장에 아무런 변화도 느낌도 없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자신감 있게 멋지게 죄를 지며 살아가지만 그 자리에서 그 사람들이 결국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렇습니다. 하나님 마치 다시 나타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자리, 새벽에 해가 동트기 직전이 가장 어두운 것처럼 그 어두움이 가득한 그 자리에서 죄를 행하다가 갑자기 드러나게 되는, 갑자기 동터 해가 떠오르게 될 때 그곳에서 심판을 겪, 심판과 부끄러움을 겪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 구별되어지고 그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하고 수치를 주던 그 자리에서 구원받게 되고, 육 절에 나온 것처럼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로 하여금 바라보게 하시며 우리가 기쁨으로 그분을 바라보며 예, 주님 앞에 올라가게 될 것을 오늘 본문이 마지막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주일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많은 죄인들 가운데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 감격 속에서 오늘 주일을 기뻐하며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대다수의 죄인들 가운데서 특별히 우리도 죄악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은혜를 입히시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을 칭찬과 책망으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더불어 이제 주님 오실 날에 의인으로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정결하게 되어진 의인으로서 주님 앞에 서게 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믿으며 오늘도 그 택한 백성으로 마땅한 예배와 찬양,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며 예배하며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님, 내가 주님의 구원받은 은혜 받은 자로 오늘 하루 살아가게 하시고 감사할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 주일 거룩하게 성수하며 말씀 듣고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이렇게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